오케이.
그냥.
나이스.
어, 나 위험할 뻔했어. 힐 밴 맞아가지고.
신난다, 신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러 가야 하는데 큰일났네.
찐인가?
하마님 방송 재밌어서 우유 위도우메이커송 말고 영쭈리송 불러줘요.
우주하마님?
그렇지 않을까? 아닌가?
<laughs> 영쭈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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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쭈리님 감사합니다.
게임해? 몰라?
영쭈리님 고마워요.
남는 거 할게요. 남는 거.
다 남는 거 하는 거 아니야 이거?
탈주가 하나 남았는데 하실래요? 아, 지성.
<laughs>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아 그래. 아 이것도 내가 또 안 해야 되잖아 이거.
어, 너 안 해야 돼.
<laughs> 아, 아 자동이네? 아 젠야타 언제쯤 하지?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우리 이십 초 남았어요 여러분들. 빨리 선택을 해야 됩니다.
빨리 고르세요. 만지세요님.
왜 이렇게 고민, 고민을 많이 하셔?
아, 빨리 고르세요. 딱이야?
아, 아누비스 하시더니 뭔가 미안해진다.
어, 구 초 남았어. 나 놓고 가요, 루시우님.
오, 사,
왜 이렇게 느려 터졌어?
일.
오예.
안녕 안녕.
속도 최대로.
번째 보는 건데.
정신 바짝 차리자. 여기서 살짝 안일하게 맘 놓으면
메르시 있다, 메르시.
라인님 맞아줘요.
화이팅 하마님.
아, 아침마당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미메 있다.
위도 있다, 위도 있다.
고맙습니다.
내려갑시다.
뒤로 빠지고, 뒤로 빠지고, 뒤로 자리 잡자. 오케이, 나이스. 천천히 아무래 비비면서. 너무 앞으로 가지 마, 너무 앞으로 힐 못 줘요. 너무 앞으로 가면.
감사합니다.
맥, 맥크리한테 죽었다. 이거 맥크리 이 층에 있는 것 같다.
네, 라이컨.
맥크리 이 층에 있는 것 같은데 조심. 아닌가?
맥크리, 맥크리 밑에 있어요.
아, 밑에.
맥크리 밑에, 밑에. 오른쪽, 오른쪽.
천천히 우리 솔져 와야 돼, 솔져 와야 돼. 너무 무리하지 마, 너무 무리하지 마.
오케이.
위도우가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
위도우 설마 뒤쪽으로 온 거 아니지 갑자기?
아니, 위도우 내가 보고 있어요. 극증 하들 마루.
위도우, 위도우 이 층.
아, 알겠습니다 형님.
위도우 이 층은 무슨 저 집에 가고 있는데? 바꾸러?
<laughs>
뭔 소리야?
뭐야?
위도우 바꿔, 위도우 바꾼다. 파라, 파라, 파라.
네, 아이고.
나이스 망치.
나이스.
이 층 맥.
왼쪽, 왼쪽 이 층에 맥크리, 맥크리.
내려갔어, 내려갔어.
내려왔다.
부활이다, 부활이다, 조심. 부활이야.
아나부터, 아나부터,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어, 큰일났다 이거. 도망가야 돼.
오케이.
라인하르트 잡았네 그냥.
나이스.
어, 나 위험할 뻔했어. 힐 밴 맞아가지고.
신난다, 신난다. 우리 하마님 노래 잘한다.
하마님 비트 주시죠.
아, 아, 어, 어, 잠깐만, 자, 저 잠깐 무슨 일이죠? 어,
그냥 무슨 일 없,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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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죠, 아무 일도. 저 내 안에 누가 들어왔던 거 같지?
파라 파라 파라. 어, 나 수면당했어. 아, 나 수면당했어. 조심해.
얘네 안 때려.
아나짱 해줘.
왼쪽에, 왼쪽에 맥크리.
확인.
이 층에 파라. 석양.
파라 정면.
정면, 정면, 정면.
정면?
정면인가? 왼쪽, 왼쪽인가 정면인가?
오!
라인하르트 힐 밴.
라인 힐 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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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라인 다운, 라인 다운, 메르시 다운.
우리 솔저, 우리 솔저. 아이고, 이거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라인하르트 그거 넘어가 있어. 파라 오른쪽, 파라 오른쪽.
파라, 파라 오른쪽 이 층.
아!
라인님, 라인님. 빼야돼, 빼야돼. 나 방벽 없어, 방벽 없어.
에이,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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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다 박혔어. 우리 아, 위험하다, 위험하다.
상대 자리야 자탄 있을 거야. 어, 저기 뒤에.
되었어?
파라 개피, 파라 개피.
아, 뭐야.
아, 누웠다.
와.
아니, 버텨봐, 일단. 어떻게 해봐.
어떻게든 해보라고 이걸?
방치 누웠잖아, 누웠잖아. 라인하르트 힐 밴!
메르시 보고 있어. 메르시 반피야, 메르시 반피야.
메르시 부활했어!
빨리 때려.
<laughs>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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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메르시 개피야, 메르시 개피야, 메르시 개피야, 메르시 개피야.
메르시 풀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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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피야. 진정해, 진정해.
케어 받았어.
우리 맥크리가 잘한다! 좀 더, 좀 더 버텨, 그냥. 삼십 초야, 삼십 초. 괜찮아, 괜찮아. 한 명씩, 한 명씩.
나 자, 나 자, 나 자, 나 자, 나 잠자.
파라 반피, 파라 반피.
나 꿀잠 자.
아니야, 꿀잼 잠시만.
어, 라인, 라인 힐 밴 풀었어.
아나 딸피! 아나 짤!
나 나왔어, 아, 나, 나, 나왔어.
야, 잠깐만, 라인 어떡해.
나왔어. 메르시 부활 조심!
어, 망.
메르시 잡았어! 메르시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자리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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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봐!
오케이, 오케이. 자리야, 자리야 봐.
석양 조심, 석양.
아!
석양 장면, 석양.
꺼져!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라인하르트 뒤로 와!
꺼져!
아, 막았어!
막아버리기!
개머리!
메르시.
점수 영 대
미안. 미안, 신났어.
아, 미안, 죄송합니다. 신나가지고 갑자기 막 신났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아, 나 창문
죄송해요.
사람이 좀,
열고 말하고 있었네, 잠만.
사람이 좀 신나면 텐션이 올라갈 수 있어요.
창문이요? 응, 층간소음, 경찰서 고고.
이해해줘야 돼.
이해해줘야지.
어, 잠만, 이거 찌됐다, 이거 어, 진짜.
아까 조합 그대로?
괜춘하지.
어, 우리 힐러 됐는데?
오케이, 힐땅이 갑시다.
왜 바뀌었어요?
딱, 힐땅이도 재밌지 뭐.
아, 안, 안 해주라. 나 젠야타 하고 싶어.
나, 나 안 하라고?
안 하는데?
나 아나 안 돼.
어머나 세상에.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
나 아나 치유 평균 팔천육백이야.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줄게.
왜? 나 구천밖에 안 돼. 지금 보면.
<coughs>
그림 안 나? 여기 안 난다.
아, 근데 저, 저 소리 좀 약간 무섭다. 밤에 듣기에 무서운 소리.
공격 시작까지
따라와.
예, 저거 이제 불 끄고 들으면 이제 그때 무섭지. 또 뭐 있지 않나? 노래가 뭐
하나 먹고 시작하면
나나나나나나 하면서 뭐 그 뭐 가사 까먹었네.
따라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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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
뭐 있다 뭐 있다 이상한 거 있다. 자리야 있네. 자리야 이상한 게 아닌데?
어, 우리 heal ban heal ban 많아요?
저 자리야님 없네.
네, 자리야 자리야 힐러
아, 그냥 빌란다.
나이스.
스킬 다 뺐어. 스킬 다 뺐어. 스킬 그냥 다 빠졌어요. 그냥 싹 다 빠졌다고 보면 됩니다, 여러분.
상대 싹 다 빠졌대.
다시 다 돌았어요. 싹 다 돌았어 지금.
오케이, 싹 다 돌았대.
갈고리 조심.
라인 상대 라인 반피. 상대 라인 개피. 상대 라인 개피 망치. 어.
호그
호그 잔다. 호그 잔다. 깨우지마. 나이스. 호그 다운. 왼쪽에 자리야.
앞에 일 배 다 조심해.
자리야. 우리 우리 겐지님 힐 줄게. 어, 죽어버려.
내게서
맥크리 반피. 다운.
세 명, 세 명, 못 온다 못 온다.
와, 나이스.
아니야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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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용문 아 나도 쳤는데.
일 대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아, 이렇게 빡겜 해보긴 또 오랜만이다.
그마님 시추 받아줘요.
자리 없 냥냥 냥냥 냥냥. 아유, 저 죄송하지만 자리가 없네요, 진짜 자리가.
뭐가 싫대?
아, 싫은 거 아니에요. 왜 그렇게 오해하세요? 아닙니다, 전혀 아닙니다. 에?
냥냥냥.
오오오 오! 개고수!
빡고수.
쌉고수!
안아줘야지.
나도 놔줘야지.
수고링.
아, 냥구 냥구.